그렇습니다. 녹화 여기까지 할게요. 아, 님들 소름 돋는 장면 발견했어. 아, 녹화 안 켜놨네? <laughs> 이거 유튜브 방송 씨 다시 녹화해갖고 편집해야 되네? 아, 녹화를 왜 안 켰어? 아, 유튜브 여러분이와 반갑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요거는 안 잠글 수가 없겠는데? 님들 이거 뭐임? <laughs> 이거 뭐야? 프로필에 빙글빙글 돌아가는 거? 이거 이 테두리에 달려있는 거야? 귀엽다잉. 가고 싶다.
커다란 고양이라고? 사자를 몰라보는구나.
내게 밀짚 모자 쓴 꼬마보다
아, 그래요? 삼백 레벨? 현질 오지게 해야 되네. 겁나 시선 강탈하네. 계속 보게 되네. 아니요, 안 뺐어요.
커다란 고양이라고? 사자를 몰라보는구나.
우정은 마법.
간만에 활용도 날먹이나 하고 싶다. 활용도 한번 줄래? 활용도는 진짜 안 쓴지 오래된 것 같아. 한 세 달 넘은 듯? 중간중간에 뭐 천둥이랑 계략이 이런 거는 좀 썼었는데.
이 정도 위험은 우습.
You childish buffoons are not qualified to argue about strategy with me.
어? 어, 진짜 계략이 있어? 계략이 나쁘지 않지. 동굴이나 할까?
너에게 또 그가 껐다가
난 우리 계략이 믿어. 모두 가라고. 하씨. 아, 전산 딴딴 데스네. <laughs> 화려하기만 한 쓰레기. 아, 뭔데? 아, 무도가 왜 안 터져? <laughs> 오, 터졌다. 와, 씨. 매드무비 나왔는데?
커다란 고양이라고?
이력 준비 완료.
사자를 몰라보는구나.
내게 밀짚 모자 쓴 꼬마보다 큰 현상금이 걸릴 일은 없겠지.
완료.
동화 속 왕자님? 난 어... The light of hope is just ahead.
나이트 좀 믿어줘. 나이트 각도 살짝 봐올까?
계략이가 일을 상당히 잘하네.
이 정도 위험은 우습지.
바다가 우는 소리를 들어본 적이.
음.
우리 전사들에게 코뿔소의 가호가 함께하리.
리나 삼성 쓰는 태고인가 보다. 이게 제로네모 만들고 싶어지는데? 아! 가.
넌 내 사람이니 앞으로
남을 죽이는
어?
내가 지키겠다.
꿈을 꿀 때마다 눈물을 흘리며 깨어나.
짱용도 너니? 너야? 오랜만에 짱용도로 간다? 오늘은 좀 믿어도 될까? 어쩐지 이거 아까 합칠까 말까 고민했는데 안 합치고 싶더라고. 진짜? 오케이 오케이. 야, 나 진짜 판다 날모 오랜만에 한 번만 해보자.
커다란 고양이라고?
진짜 한 번만.
사자를 몰라보는구나.
아씨, 플룸. 아, 그죠. 취권도사로 이렇게 소환으로만 얻을 수 있죠. 플룸 사갈까? 나 사무도가도 할 수 있긴 한데. 이십 원 이자를 먹냐, 플룸 사서 양각을 보냐. 플룸 캐리 보고 싶다고? 아, 나 활용도 하고 싶은데? 어차피 활용도 안 나온다고. 그런 믿음이 없으니까 님들 안 주는 거예요. 아시겠어요? <laughs> 아, 일단 들고는 가보자. 이성 뜨면은 게임 편해진단 말이야.
Traceless as wind, fast as hair.
첩첩첩첩. 이런 손해보고 들고 가는 거 나쁘지 않을 것 같아. 첩첩첩첩. 용파 일 잘한다잉.
이 정도 위험은 우습지.
하라는데?
Come, show me.
플룸 하라는데? 못 참겠다.
Be free as the wind, my friend.
못 참겠어. 뭔 짱영도요. 나오지도 않는 새끼. 무도가 전에 좀 재밌는 거 봤었는데 뭐였지? 사무도가에 주술 쓰는 거였나? 어? 나 사무도가에 주술 쓰는 거 한번 해볼까? 오, 무도가 터졌다. 나이스.
이 정도 위험은 우습지.
내가 전에 봤을 때 어, 이거 생각보다 너무 센다라고 생각했던 게 사무소 사무도 사무소? 사주술 사무도가였나? 네, 아 그거 한번 당해보고 와 저거 생각보다 너무 세다 이 생각을 했었거든. 야씨, 얘 쓰면 안돼.
이 정도 위험은 우습지.
아, 돼지 나왔네? 껄껄 껄껄껄.
Come.
야!
일단 수정도끼 하죠. 마도사 벌써 챙길 필요가 있나? 안 챙겨도 될 것 같은데.
커다란 고양이라고? 사...
일단 약하지 않아. 강해용. 플룸 삼성각 봐주고 뭐 할까? 그냥 무난하게 동굴? 일단 얘는 빼봐. 사무소 하면 잠깐만. 무소 세 개에다가 마도사 두 개에다가 용주, 폭주, 선체에서 오공, 취권. 아, 딱 십 레벨에 되긴 하네. 이 태거 아닌가 보네요?
널 위해서라면 온 세상이 적이라도 상관없다.
바뀌었네, 덱이.
아 맞다, 배신자도 혹시 모르, 모르니까 나오면 사야지. 생각을 안 하고 있었네. 근데 동굴 다시 롤백 돼가지고 괜찮을 것 같은데 생각보다 사람들이 잘 안 하네. 이거 롤백 되고 검객 버프 먹고 안 할 이유가 없는데 요즘에 은근히 다시 안 하네. 이게 일 사제 부재 때문에 그런가? 하긴 뭐 사제가 가져다주는 이득이 엄청 크긴 했었지, 생각해보면.
커다란 고양이라고? 사자를 몰라보는구나.
자이로가 바보 되면서 음 그런가. 자이로가 부족한 딜을 좀 채워줬었지. 예전에 뭐 자이로 일성만 나와도 남는 나나, 마나템, 뭐 남는 지팡이템 요런 거 한두 개만 넣어놔도 그냥 딜 잘해줬으니까. 더군다나 후반에 빛나는 기물이었잖아. 궁 한 번 쏘면 뿅 뭐 요 정도 범위 커버하니까. 아이씨, 돌멩이 좀 치워봐. 하하, 돌 좀 치워봐.
이 정도 위험은 우습지.
판다 잠깐 넣자. 이 판다. 님들 뭔가 아까 플룸 안 샀으면 게임이 굉장히 고통스러웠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지 않아요? 플룸 이후로 뭐 소식이 없네. 갑옷 좋아. 황금 갑옷 하나 해주고.
널 위해서라면 온 세상이 적이라도 상관없다.
이거 얘 크리가 잘 어울린다고 전에 들었거든? 요걸로 가자. 깨알 같은 삼암살도 좀 넣어주고. 템은 뭐 이쁘장하네요. 여기서 반지나 정의 망토 먹으면 원시의 조각 해주고 나중에 뭐 남는 마나템 같은 거 넣어주면 되겠지? 아니면 뭐 오공캐리를 써도 그만이고.
이 정도 위험은 우습지.
지시.
어?
에메랄드 감옥의 간수자가 폐하를 뵙습니다.
돌을 굴려라! 주술할 수 있겠는데? 근데 사 판다 올리는 건 오바예요? 사 판다, 이거 이 판다랑 사 판다랑 오 퍼센트밖에 차이가 안 나. 지금 연승 지키는 게 더 좋고.
걱정하지 마. 뒤는 내가 봐주지.
와, 잠깐만.
나만 믿으라고.
주술 나이스? 와, 잠깐만, 이거 이상한 거 있는데요? 아, 개 아파.
널 위해서라면 온 세상이 적이라도 상관없다.
오! 님들 그거 해보자. 사주술, 사무도가, 사무소. 한번 해보자. 저것도 넣어야겠다. 점성이. 근데 시너지만 보면 점성이를 안 쓰는 게 동굴을 챙길 수 있어서 나쁘지 않긴 한데, 그래도 점성이 나오면 점성이 쓰는 게 맞겠지? 쭉 레벨업 합시다. 그니까. 오, 천등 그림자 삼성이라고. 왜 이렇게 만화가 안 차냐? 만화 언제 차냐? 호로로. 얘 연성 어디다 팔아먹고 왔어? 아, 쉣.
커다란 고양이라고? 사...
그니까 얘랑 얘를 빼잖아. 그럼 주술은 얘랑 얘랑 폭주랑 쓰고 마도사를 쓴단 말이야. 근데 얘는 못, 얘는 무소 때문에 못 빼고, 결국에 용주를 써서 동굴을 받냐, 점성이를 써서 오코를 노리냐. 이해가 가시나요? 무슨 말인지? 지안지율님 어서오고. 오케이 오케이. 더 뽑아 더 뽑아. 오.
넌 내 사람이니 앞으로 내가 지키겠다.
마도사는 두 개 못 쓰는 게 좋을까? 연계는 없으니까 그림은 뭐 그냥 그렇게 필요 없을 것 같고, 목이랑 모모라가 제일 나으려나? 아니면 그냥 value로 그림 쓰는 것도 가끔 주술에서 연계되는 애들 나올 때도 있으니까 뭐 나쁘진 않겠는데?
이 정도 위험은 우습지.
Look at the ship. Ah, another trophy.
플룸은 오버쿨감 돼도 상관없나? 음, 그러면은 신의 사자랑 목이 써가지고 신까지 노려보는 게 좋긴 하겠네요. 리아이님 어서오고.
널 위해서라면 온 세상이 적이라도 상관없.
돌을 굴려라. 일단 몸으로라도 챙겨봐. 어, 신내 가서 생각하자. 지금 용병으로 딱 쓸만한 해일사냥꾼까지 나와줘가지고 나쁘지 않달까? 아, 씨. 나 좀 그만 때려. 야, 폭주궁 언제 쓰냐? 진 거 같은데? 아니네. 와, 폭주 딜. 야, 삼성이라 그런 거 겁나 세네? <laughs>
넌 내 사람이니 앞으로 내가 지키겠다.
뭐야.
나는 악마 사냥꾼이 될 거야. 물론 별명은 꼬마 달걀이지만.
플룸 단 네 장. 이거 무슨 덱이냐고요? 사주술, 사무소, 사무도가. 하고 싶은 덱. 엎치고 사무도가? 업, 안 쳐도 되지 않았나? 아닌가? 업을 쳐야 되나? 아, 뭐야. 주도자 뺄걸. 헤일이 쓰고. 에라이. 업 안 해도 돼, 됐었던 거 아님?
널 위해서라면 온 세상이 적이라도 상관없.
Yin is within yang.
Look at the ship. Ah, trophy.
동굴 대 헤일사냥꾼. 근데 헤일사냥꾼 넣으면 자리가 없는데? 앞에? 뭔가 좀 자리가 불편한데? 이게 맞겠지? 아! 야, 해양도 봤네. 깨알 같은 해양. 그리고 이런 애들은 이제 좀 팔자. 어차피 다 판다네, 그러고 보니까. 이것도 팔고. 그러니까 헤일 자리에 지금 제가 들어가면 되죠? 칸? 칸 들어가면 사무소까지. 오, 해양 타이밍 좋았다잉. 야, 시너지 야무지네. 가.
넌 내 사람이니 앞으로 내가 지키겠다.
일단 공짜니까 이성 써. 어떤데? 그래, 공짜니까 이성 써. 돈이 많긴 하다잉.
이 등이 헌터네. 점단하고 싶은데? 이거 운명의 망토 하나 더 할까도 생각 중이에요. 마수정 잘 나오네.
이 정도 위험은 우습지.
제자야, 왔구나. 이리 가까이 오너라.
흡혈이냐 퀴라스냐. 흡혈이 난 좋을 것 같다. 음, 흡혈 먼저 하나 챙겨주고, 이거 어차피 하나 남으니까 선체에서 드럼 하나 만들어주고. 선조? 이거 운명의 망토도 하나 할게요.
아바다 케다브라.
이게 나와버렸네. 일단은 뭐 동굴이고 나발이고 아무것도 없으니까.
오, 정말 멋진데. 하지만 이젠 내 거야.
세일행 편지.
날 피한 말이야.
어, 너 진짜 세네?
널 위해서라면 온 세상이 적이라도
비골이 상접할 때까지
용돈 꽤 해갖고.
상관없.
벼락이 별로 효과가 없어. 정적이 복.
얘는 삼성 못할 것 같은데? 어, 칸 나왔다.
대륙은 넓고 강은 세차게 흐르고 있다.
이러면 사무소?
원하는 걸 정복하리라.
아, 해외사냥꾼도 견제하고 싶은데 자리가 없다잉.
Look at the ship. Ah, another trophy.
용주 쓰지 말자. 와, 얘는 또 뭐야? 흡혈. 흡혈.
널 위해서라면 온 세상이 적이라도 상관없다.
다들 나더러 미쳤다고 하지만 전부 계획된 일이란다.
한다 잘 나와.
Come, show me what you are capable of.
나는 무슨
The ocean is singing.
모기, 모기로 바꿔주고 싶은데? 야씨, 오공 안 살 뻔했다.
<laughs> 기적의 시간.
대륙은 넓고 강은 세.
Be free as the wind, my friend.
칸 좋아요. 모기로 바꾸고 싶은데? 창고가 너무 답답해갖고 씨, 여유, 여유가 없으니까 모기가 안 보이네.
오공 창고행.
커다란 고양이라고? 사자를 몰라보는구나.
일단 이거 이성 뜨죠?
Something horrible is peering into our world from the deep sea.
왜? 사판다 달달한데. <laughs> 용돈 계속 주는데. 모기.
근본은 어디에 있?
Traceless as wind, fast as
몸 나가신다. 벼락이 별로 효과가 없어. 정전기 폭풍을 써보게나.
이러면 이렇게 가자요. 아, 이것도 모기로 바꿔 그냥. 미리 바꿔놔. 오케이. 어우, 시원해.
커다란 고양이라고? 사자를 몰라보는구나.
아! 우리 헤이상권한테 템 들어가 있었네? 너 써라. 삼십일 라운드에 돌려서 오공이성이랑 플룸까지 좀 노려보죠. 와, 야, 시너지 봐. 사무소, 사주술, 사무술? 아, 잠깐만. 사무소, 사주술, 사무소? 아이씨, 사무소, 사주술, 사무술, 이신? <laughs> 바보라니. 폭주? 오케이.
넌 내 사람이니 앞으로 내가 지키겠다.
어, 퀴라스.
대륙은 넓고 강은 세차게 흐르고 있.
오.
나는 기...
우정은 마법이야.
자연은 답을 하다.
Nice.
Tra- traceless as wind, fast.
Nice, nice.
대륙은 어리석은 아버지여, 보고 계십니까?
오공 삼성각이라고.
나는 결국 이 대륙
어리석은 아버지요.
나는 악마 설명을 달걀이지만.
와, 씨, 칸 삼성 됐다. 헤일이 왜 팔아? 헌터가 있는데 헤일이를 팔면 안 되지. 동포끼리 너무하다고? 이게 K티밍이에요. 어? 한국인끼리는 서로 죽여야 제맛이지. 외국인보다 더 빡세게 견자. 태고, 태고.
널 위해서라면 온 세상이 적이라도
진심
와, 용돈 달달하고.
상관없.
메랄 족의 간수자가 폐하를 뵙습니다.
근본은 어디에 있으며 운명은 어디에 있는?
어, 진짜?
나는 악마 사냥꾼이 될 거야. 물론 별명은 꼬마 달걀이지만.
진짜 오공삼성가? 헌터 지금 세가지고. 아, 뭐야, 해일상품 이성 이미 찍었네? 저기 좀 빡센데?
커다란 고양이라고? 사자를 몰라보는구나.
아, 뭐야, 왜 나가? 아! 이걸 나가? 아, 오공삼성 보고 가.
Be free as the wind, my friend.
아, 왜? 이걸 나가네. 아, 강하다. 강해. 뭐 싸워보지. 해일상품 이성이라서 해볼만 하지 않았을까? 아까 헤일이 견제해서 그렇다고? 아니, 이성 찍었잖아, 견제해도. 견제해도 찍을 사람들은 다 찍는다. 이거 전에 한번 당해봤는데, 아니, 너무 아프더라고. 한번 맞을 때마다 막 이십 대씩 맞고 그래가지고, 아, 저거 나중에 한번 기회 생기면 해봐야겠다 했는데, 확실히 플룸 이성으로 빌드업 하니까 너무 편하네. 아, 그리고 중간 단계에 님들 비치장군이랑 뭐 이렇게 무술 받으려고 올려놨잖아요. 마도사 때문에 사판다 된 거 되게 깨알 같다. 그걸로 돈 되게 많이 벌었어. 시너지 알찬 거 보소. 아, 시너지 자막 이거 언제 쓰냐? 중간에 계속 막 이것저것 바꿔가지고 엄청 많이 고쳐야 되는데, 막 사판다 됐다가 이해양 넣었다가 이신 됐다가. 판다 잘 주면 하는 덱이라고? 판다 뭐 그렇게 잘 나오진 않았잖아 사실. 판다 뭐 판다 저거 어둠의 계략 하나 빨로 이무술가 받은 거 말고는 없는데? 중간에 그래갖고 나중에 주술 나오긴 했지만 비치장군. 사실 이번 판은 플룸워리어로 게임 굴린 거지 판다로 굴린 건 별로 없는데? 그냥 사주술 찾기가 좀 편했다? 그 정도? 비치장군 하나 나와줘가지고 이거 이성빨로 굴린 거지. 그래갖고 아까 팔 라운드였나? 어, 팔 라운드에서 이십 원 이자 먹을까 플룸 살까 했는데 거기서 반반이었잖아. 그냥 이십 원 이자 먹고 활용도 쓰자, 플룸 사서 뜨면은 무술가 하자. 의견이 반반이었는데 플룸 사서 그거 이성 나와가지고 그거 스노우볼 굴린 거잖아. 그러게 전승이었네. 좋긴 좋네요. 음, 확실히 좋긴 좋다. 이거 꼭 질문 달릴 것 같으니까 미리 답변을 해놓을까? 이 사무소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드리자면, 이무소족은 아시죠? 가운데에 이제 무소 토템이 생기는데 그게 이제 도발 기능을 갖고 있고 체력이 제일 많아요.
그거는 이제 이무소 시너지고, 사무소 시너지가 뭐냐면은 양 옆에 이제 선체이서 토템이랑 천공 토템이 이렇게 생기는데, 뭐가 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한 명이 상대한테 계속 지속적으로 무장해제를 발생시키고 한 명이 상대한테 지속적으로 침묵을 매겨요. 그래갖고 되게 까다로워요. 이게 쓰는 사람은 잘 모르는데 당하는 입장에서는 어 뭐야 왜 평타 안 쳐? 이런 경우가 되게 나오거든? 음, 그런 시너지입니다. 그리고 상대가 뭐 점단을 타거나 암살 같은 애들 상대, 특히나 소라기 같은 애들 이제 뒤로 날라오잖아. 그러면은 무소 토템을 피해도 이 선체이서 토템이랑 천공 토템을 때리니까 암살 상대로 굉장히 좋은 시너지고요. 음, 확실히 이게 사무소가 하기가 힘들어서 그렇지 하면은 굉장히 좋다. 그렇습니다. 녹화 여기까지 할게요.